하나님이 호세아 선지자에게 찾아가셔서 왜 택한 백성이 멸망하는지, 왜 구원받은 자녀들이 그렇게 고통을 당하는지, 침몰해 가는지를 호세아서 사 장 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내 백성이 뭐가 없으므로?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그 지식을 어, 원어에 찾아보니까 다하트란, 다아트란 단어를 써요. 어원은 야다라고 하는 단어에서 왔어요. 이 지식은 뭘 의미하냐면 경험적 지식을 말해요. 체험적이고 <clears throat> 인격적인 지식을 바로 여기서 말한 다아트, 야다라는 단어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나도 그 사람을 안다고 얘기할 때 그 사람이 나를 보고 서로 인사하고 서로 교제할 수 있는 앎, 그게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진정한 앎이고 지식인 줄로 믿습니다. 좋은 일, 잘 되는 일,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응답해 주셨다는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성경을 자세히 묵상해 보면 실제 우리 삶에 좋은 일, 형통한 일에서 하나님을 경험한 것보단 뭐를 통해서? 고난을 통해서, 우리 인생의 광야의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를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고난의 대표적인 인물이 있습니다. 그 이름이 누구예요? 욥이에요. 상상하지 못하는 재난과 고난이 다가와요. 내가 특별히 지금 과오로 범한 게 없는데 그가 이토록 고난받는 것, 성경은 왜라고 설명하지 않아요. 그러나 그 고난 속에서 아하, 이 고난은 어디로부터 왔는지 왜 시작된지 난 몰라. 그러나 이 고난은 나에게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위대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셨어. 그게 뭔지 아세요? 귀로만 듣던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안다고 했던 그 앎의 정보적인 지식에서 이제는 눈으로 보는 거예요. 아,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 여전히 살아계셨고 나를 지켜보셨고 나와 함께 하셨고 내 생명의 주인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욥에는 발견하게 됩니다. 한두 달이면 끝날 줄 알았던 코로나 팬데믹이 햇수로 지금 삼 년째 진행되고 있어요. 경제적인 부분들, 질병에 대한 두려움과 우리 삶에 지금 위축되어 있는 부분들, 개인과 가정 안에, 특별히 우리 소상공인들 안에, 사업하는 분들 안에, 직장 생활, 아이들 학교 생활, 정말 곳곳에 초토화된 것처럼 많은 고난과 어려움들이 우리 앞에 있어요.
그런데 이 시간과 과정들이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를 경험할 수만 있다고 한다면, 이 광야와 같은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는 시간들이 된다고 한다면 그것은 화가 아니라 더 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요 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아멘.